영혼 구령사업과 선교사역과 구제사역에 온전히 쓰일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거꾸로 매달아도 국방부 시계는 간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이 말은 하루가 1년같이 길게 느껴지는 군대 생활에서 이 동료들이 서로를 위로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지요. 군 생활은 잠시도 긴장의 끈을 풀 수 없는 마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기에 더 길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마치 군대 생활과 같은 긴장의 2020년을 지나 2021년 첫 주일을 맞았습니다. 그러고 보면 시계가 거꾸로 매달려도 국방부 시계만 가는 게 아니라 모든 인생에게 시계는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고통의 시간이든 아니면 기쁨의 시간이든 말이지요. 2020년이라는 최전방 근무를 잘 마치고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앞뒤 돌아보며 새해 인사들 한번 나눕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좋은 덕담도 한마디씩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많이 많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들 인사하고 덕담도 한마디씩 합니다. 이 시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성도들도 손 흔들며 새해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한 해 동안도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 다 같이 적당한 소리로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우리 뒤에 방송실에 제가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다 같이 합니다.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자, 이번에는 너희의 자리에다가 우리의를 넣어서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니라. 같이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니라. 한국 사람은 삼시세판은 해야지 그래도 뭔가 그래도 한 것 같죠, 그죠? 이번에는 너희의 자리에다가 나의를 넣어서 한번 같이 이제 큰 소리로, 이번에는 좀 큰 소리로 침은 밖으로 안 나오게, 자, 큰 소리를 한번 같이 합니다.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니라. 다 같이 아멘 하시죠? 2021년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참교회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그리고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70년간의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무너진 성전과 율법과 그리고 성벽을 재건했을 때 주신 말씀입니다. 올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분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해 무너졌던 우리의 신앙 영역과 삶의 영역을 재건하라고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인류 역사를 보면 한 번 무너졌던 터 위에는 언제나 더 견고하고 발전된 무엇인가를 세워왔습니다. 하물며 세상도 그러건대 우리 성도들의 신앙과 삶이 이보다 못했어야 되겠습니까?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역들을 무너뜨릴 때는 반드시 더 나은 것을 세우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무너진 더미에 앉아 있지 마시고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나은 터 위에, 이전보다 비교가 안 되는 차원이 다른 신앙, 차원이 다른 경제, 차원이 다른 관계들을 세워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기쁨의 근원이 무엇이었습니까? 목사님, 두말하면 잔소리죠. 남편이 월급 봉투 내밀 때가 가장 기뻤습니다. 자식이 용돈 줄 때가 가장 좋았지요. 사장님으로부터 주급받을 때처럼 행복한 때가 어디 있습니까? 아멘입니까? 혹시 조시는 분들이나 딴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테스트한 겁니다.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사실 우스갯소리 같지만 세상 사람들의 기쁨의 근원이 돈 아닌가요? 어쩌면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산다는 우리도 전혀 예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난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해 월급 봉투를 내밀던 남편의 손이 호주머니에서 나오지를 않고, 자식이 주던 용돈 봉투가 얇아지고 집에서 푹 쉬라는 전화를 받으신 분은 없습니까? 그로 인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으며 눈물과 한숨으로 보낸 분은 없나요? 물론 같은 상황을 겪고도 차원이 다른 삶을 사신 분들도 분명 있을 줄 압니다. 마치 하박국 선지자처럼 말이지. 하박국 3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같은 상황, 차원이 다른 반응이라고는 할까요? 한 사람은 골짜기, 한 사람은 산 정상을 걸었으니 말이지요. 작년은 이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진 한 해였습니다. 그 영향으로 경제가 붕괴되고 건강이 무너지고 그리고 삶이 흔들렸죠. 코로나 정국은 백신이 나옴으로 이제 점점 수습이 되고 있고 경제도 건강도 우리의 삶도 곧 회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코로나 사태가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에게 피할 수 없는 죽음이라는 이 무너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어쩌면 2020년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깨우는 하나님의 wake-up call, 한국말로는 모닝콜이라고 하죠, 그죠? 어쩌면 모닝콜이었을 수 있다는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우리 자신을 겸허히 한번 살펴보십시다. 세상의 것들이 무너질 때 그 더미 속에 나도 같이 파묻혔었는지, 아니면은 세상이 무너질 때 하박국처럼 멋지게 비상했는지 말이지요. 지금까지 세상 가치의 무게 중심을 두고 살았다면 이제는 추를 옮길 때가 아닐까요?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유다 왕국은 BC 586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성전은 파괴되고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70년 동안 종살이를 하지요. 그 후 바벨론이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패망합니다. 새 제국의 왕이 된 고레스는 제국 내에 잡혀온 포로들을 해방하는 포로 해방령을 발표하지요. 요즘 말로 하면 정권이 바뀌었을 때 사면령을 내리는 것 같다고나 할까요? 이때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1차 포로 귀환이 일어납니다. BC 537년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말이지요. 돌아온 그들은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합니다. 약 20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2차 포로 귀환이 BC 458년에 에스라에 의해 이루어지지요. 귀환한 그들은 성전 제사를 회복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마지막 3차 포로 귀환이 BC 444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들에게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증축하라는, 해야 되는 이런 막대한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과 함께 힘을 합해 그 미션을 단지 52일 만에 끝냅니다. 마치 작년에 중국이 몇 주 만에 코로나 환자를 위한 병원 하나를 세우듯이 말이지요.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무너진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돌아온 유대인들이 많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겨우 5만 명이었죠. 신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당시 바벨론에 잡혀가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약 300만 명이나 된다고 했습니다. 300만 명 중에 돌아온 사람은 5만 명. 물론 돌아오지 않은 유대인들을 비난할 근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70년이란 긴 세월 동안 그곳에 정착해서 살았기 때문이죠. 또한 흩어진 그곳에서도 하나님 백성으로 할 일이 분명 있었을 테니까요. 그렇지만 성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남은 자라고 합니다. 비록 남은 자들은 소수지만 하나님은 이 소수를 통해 하나님의 일, 자기의 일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지요. 이들 남은 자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역사의 한 장면만은 아닙니다. 바로 이들의 역사는 죄사함을 받고 사망의 골짜기, 죄의 포로에서 돌아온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지요. 영적으로 보면 약속의 땅 이스라엘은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니까요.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온 백성들은 무너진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참고로 스룹바벨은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인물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여러분이 바로 회복된 성전, 성전을 회복해야 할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바로 성전이란 사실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확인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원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지요. 창세기 6장 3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인생이 그냥 육신이 되듯 하나님의 영이 떠난 성전은 그냥 돌무더기에 불과하지요.
그런데 육신이 되었던, 다시 말해 무너졌던 몸 성전이 언제 회복됩니까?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성령이 오심으로 우리가 성전으로 다시 회복됩니다. 재건된 성전은 다름 아닌 여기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재건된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2차로 돌아온 에스라를 통해 이스라엘의 제사가 회복되고 말씀이 선포되지요. 지금 우리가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고 공부하듯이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삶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집과 재산, 그리고 그들의 삶을 지켜줄 성벽이 무너져 있었기 때문이지요. 뭐가 좀 쌓였다 하고 될만 하면은 적들이 와서 약탈해 갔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돌아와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들의 삶의 바운더리를 일으킨 것이지요. 이러한 성경의 역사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지금도 그대로 진행형으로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전이 중건되고 율법과 성벽이 증축되자 그들에게 놀라운 부흥의 바람이 일어납니다. 저는 이 일이 2021년을 기점으로 우리 참교에 일어날 일이라고 확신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에 성령의 은혜가 자리를 잡았고 팬데믹을 거치며 성도들의 말씀이 회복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이거든요. 그리고 팬데믹이라는 큰 파도도 이 참교회가 잘 넘어왔지요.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이 부흥이 지금 이곳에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본문을 간단하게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실지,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같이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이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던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의 신년 첫째 달로 지키던 나팔절의 시작입니다. 새해의 첫날이에요. 마치 2021년 신년 첫 주일에 우리가 예배하는 지금 이 자리처럼 말이지요. 그런데 이들은 그 첫날에 일제히 한 마음으로 모여 율법책을 읽어주기를 요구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52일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밤낮 공사를 해서 성벽 증축을 마쳤으면 이제는 좀 먹고 마시고 잔치하고 쉬기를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수고에 대한 위로도 하고 수고한 사람들의 감사패도 전달하고 공로패도 주면서 말이지요. 그런데 이들이 원한 것은 하나님의 율법 듣기를 사모했습니다. 여러분, 부흥하는 교회와 부흥하지 못하는 교회의 가장 큰 차이가 뭔 줄 압니까? 부흥하는 교회는 말씀을 사모하고 부흥하지 못하는 교회는 보상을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에 이제는 좀 먹고 마시고 니나노 판을 벌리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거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명하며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는 이만큼 세워놓고 이렇게 수고했는데 매 그런 거 한다고 좀 우리도 좀 쉬고 놀고 우리도 먹자. 여러분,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 듣기를 사모했는데 제가 참교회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다고 확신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에 대한 성도들의 사모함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말씀을 읽고 쓰고 듣고 또 듣고 말씀 운동이 지금 번지고 있어요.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해서 90이 넘은 권사님들까지도. 이런 좋은 성령의 불을 혼자만 간직하면 안 됩니다. 만나면 서로 나누고 격려하고 불을 옮기는 우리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 같이 봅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새벽부터 정오까지면 몇 시간입니까? 아침이 아닌 새벽이라고 한 것을 보니 아마 지금으로 말한다면 적어도 아침 6시 이전일 겁니다. 그렇게 쳐도 미니멈 6시간 이상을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네요. 아마 요즘 교회에서 6시간 서서 말씀 들으러 가면 한 명도 안 남고 다 도망갈 겁니다. 물론 참교회 말고요. 저쪽 먼 데 있는 교회. 참교회 식구들은 한 명도 안 떠나고 다 남을 줄 믿습니다. 이럴 때 아멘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아멘. 근다고 아멘 한다고 제가 6시간 설교하겠습니까?
제가 지난 20년 동안 설교했지만은 1시간 이상 설교한 적이 없습니다. 딱 한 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제정신이 아니었죠. 그때도 보니 한 명도 안 떠났더라고요. 할렐루야. 그 어느 시대를 망라하고 부흥의 첫 출발은 말씀 듣는 데부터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생명이기 때문이지요. 부흥은 숫자 늘리는 게 아니라 생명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생명이 들어가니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압니까? 6절 같이 봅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의 화답이 일어나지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닌 아멘 또 아멘으로 말이지. 아멘의 뜻은 아시죠? 동의합니다. 아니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당신의 마음과 내가 하나입니다 하는 이런 뜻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온전히 한 마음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이 모습은 곧 율법을 듣고 깨닫는 중에 하나님을 만났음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한결같은 모습이 바로 얼굴을 땅에 대는 모습입니다. 말씀을 통해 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과 소통이 일어난 것이지. 2021년 우리 가운데 말씀을 듣고 우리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9절 같이 봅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며 울지 말라고. 율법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안 이 사람들 다 웁니다. 이들의 울음은 서러워서 우는 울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파서 우는 울음도 아니지요. 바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은 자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는 애통이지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았기에 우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자녀 이스라엘을 향해 함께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애통에 대해 산상수훈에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오늘 본문에도 총독 느헤미야는 울고 있는 백성들을 일으킵니다. 10절 같이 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울고 있는 그들을 기쁨의 잔치집으로 초대하는 모습이지요. 시편에도 보면 사망의 골짜기, 눈물의 골짜기를 걸었던 다윗을 하나님이 친히 왕의 잔치상으로 초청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시편 23편 4절 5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오늘 이 신년 첫 주일 예배가 바로 하나님이 친히 차려주신 잔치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지난 한 해 믿음으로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한 여러분들을 말이죠. 이 잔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친히 준비한 혼인잔치요, 더 나아가 승리의 잔치지. 무너진 성벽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떡을 떼므로 하나님과 마음이 통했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이제는 기쁨으로 잔치를 벌인 것입니다. 이 잔치에 참석한 이스라엘에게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언제까지 무너진 돌무더기에서 울고 있겠습니까? 오늘이 바로 주의 성일, 주의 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디에서 기쁨을 찾았습니까? 여러분의 힘의 근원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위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린 옛 사람의 돌무더기가 보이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무너뜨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이 한 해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부여잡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구원의 감격 곧 은혜로 힘을 삼아 이 한 해도 멋지게 여러분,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비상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무너뜨림은 아버지 하나님 차원이 다른 터 위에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하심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잠시 잠깐의 어려움에 아버지 하나님 머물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자리를 틀고 일어나라 함께 가자. 주님의 음성 듣고 2011년 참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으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정에, 교회의 삶의 영역 가운데 펼치며 비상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